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백만장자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지금 무슨 항이지?
모항항.
모항항에 와 있습니다. 여기에 어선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우리가 이제 또 안면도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 또 어업인으로서 해야 되기 때문에 배를 한번 낙찰 받아 보려고 왔습니다.
I know your story. Being raised in a brothel. You felt it. The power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와, 배 많다.
알았어, 이쪽이거든요. 일단 세워놓고 가죠.
세우면 되지 뭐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백만장자라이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지금 무슨 항이지?
모항항.
모항항에 와 있습니다. 여기에 어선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우리가 이제 또 안면도 정착을 하기 위해서는 또 어업인으로서 해야 되기 때문에 배를 한번 낙찰 받아 보려고 왔습니다. 오늘, 야, 어선 크다.
네.
아, 배가 이동했을 수도 있으니까. 뒤에가 이름 있었지? 예. 현덕안에, 와, 재성, 서문, 지도. 잘 해놨네. 야, 이 정도 크기라는 거 아니야, 그지? 아, 이게 항이 있네. 주차처럼. 모항배는 모항에 타나 본데.
사진상에서는 요거거든요. 여기 묶여 있는 거. 옮겼나 본데요?
그러니까.
딱 여기였는데.
저기 건 뭐지? 배가 좀 사이즈가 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이런 건 좀 작잖아.
네. 여기 색깔이 보시면 노란색이잖아요. 이렇게 해서.
여긴데.
산이 있고,
여기야, 이게. 이거잖아, 이거.
예.
이거, 오케이. 여기고 옮겼겠지. 맞아, 여기 있잖아.
예. 건물이 저쪽에서 찍은 것 같기도 하고요.
그러니까, 아니, 이게 이거야, 여기.
예. 그러니까 일단 찾아봐요.
찾아봐야지. 옮겨서도 지금 어디 갔겠어.
이건 아니에요.
배가 작아.
이건 3.69톤이잖아요.
있구나. 아, 연안자망 3.69. 그러니까 저 정도인데 지금 쟤 아닐까? 쟤 이름 가려진 거?
저 끝에요?
저 끝에 거.
저거 아닌데요? 색깔이 달라요. 이 안테나가 저기 하늘색이 있어야 되는데 하늘색이 없어요.
그래. 아, 6톤, 이게 6.4톤이다. 이만한 거네. 그지?
경일.
여기 있네. 이거네, 이거. 이 양반도 이 배 보러 왔다. 배 보러 왔어. 배 보러 왔어. 배 보러 오셨나봐요.
네.
아, 우리도 배 보러 왔어요.
음,
<laughs> 우리 구경 왔어요.
사업자신가 봐요.
우리 동네에 나왔기에. 저기 차 아니야? K5? 저기 흰색? 반갑습니다. 또 여기서 보니까.
예,
아, 뭐, 우리 저 라이벌은 아니었네. 같은 식구인가 봐.
예, 우리 같이 이렇게 하시고 여기
예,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.
권영 회장님 하시고 그래서 내가 이쪽 여기에 잘 하시니까
여기 신두리 해수욕장에 있어요?
신들이에요.
예, 아세요, 신두리?
예, 그래가지고 한번 오시라고 해서 또 아시는 또 계시더라고요, 선사가.
예. 아, 뭐, 그렇지. 그러면 좀 물어볼 거예요. 다 전화번호 받아갖고 물어보면 되겠다.
아니 저기 그 어선 같은 경우는 따로 무슨 뭐
여기에 달려 있는 거는 연안 복합으로 달려 있더라고요.
아, 그럼 뭐 차이가 있어?
예, 예, 복합 자망으로.
아, 그럼 이게 가치가 있는 거야? 엔진?
일단은 허가값만 해도 2, 30 하니까.
네. 아, 그래요? 찢어서 처분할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상관없고.
허감만 빼서 팔아도.
예.
그러니까.
근데 이제 아까도 이제 우리 선생님이 알아본 결과는 이제 이게 검사가 되는지.
그건 안 돼 있나요?
그것 때문에 나온 거라 경매로 낙찰받게 되면 싹 사라져요.
예. 아, 그렇죠.
예, 완전히 말소돼 버려. 이게 얘가 원시 취득돼요. 그냥 호적이 새로 생기는 거예요.
그렇죠.
한번
예, 경매는 그런 게 좋아.
싹 다 그냥 엎어버리는 거.
예, 싹 엎어져 갖고 새로 우리가 팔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가 뭐 우리한테 이 배에 걸려 있다 없어져.
복합자만 그 하나 가격이 있던데.
그걸 저기 살아있는 거 알려면 어디다가.
거기에 나와 있어요. 맞아요. 거기 경매에 나와 있어요.
맞아. 그 권리는 맞는 거야.
네, 맞는
근데 아까 사장님이 얘기한 검사, 그거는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다. 선박검사소에.
예. 10년에 한 번씩이면 어쨌든 간에 지금 15년 됐으니까 아직 남아있네요.
배 이름하고 배 여기 저 정강이에서 확인해 보면 나오고 할 것도 없어요.
예. 그렇지.
전화만 해.
아, 예, 예.
근데 이 조그만 배에서도 통발을 할 수 있나 보네요. 예.
그럼요. 더 작은 것도 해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럼요.
몇 개를 실어요, 그럼 통발을?
뭐 큰 배는 더 싫고 이거야 그래도 뭐 몇백 개 싫겠죠.
아, 많이 싫구나.
그럼 송 사장님 거 요 절반만 한 거야?
나도 이만한 클래스예요. 내 거는 보드라 그렇지.
크네.
<laughs> 근데 옆 애들이 다 크지, 우리 보드보다는.
크네.
저도 6톤 클래스니까 얘랑 똑같죠. 허가는.
야, 이거 낙찰받아갖고 좀 깨끗하게 하면은 좀 멋있겠다.
비슷비슷하죠. 아, 취향하고 하면은 뭐 타고 다니는데 아무 지장 없죠.
그러니까 뭐 깃발도 몇 개 걸고.
예. 힘 좋겠다.
예.
뭐 스피드로 다니는 거 아니니까 우리처럼. 여기 사장님 배는 더 멋있게 생겼어요.
그래요? 언제 한번 또 구경시켜줘요.
예. 여기는 977 선주.
아,
이제 한가하시니까 뭐 우락낚시라도 한번 가셔야죠.
이제 해야지. 여기 써져 있다. 공시서약 집행관 써놨네. 아, 제비 뭐라 써놨.
부산 솔로가 헬리오스 딱 털어버렸으니까 마음은 편해.
예. 내일 내리시죠?
월요일 내일.
화요일날 나가신다며요. 네, 나도 화요일날 뭐
우리는 지금 이렇게 제민호에 와 있습니다. 자, 화요일 날 입찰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볼 때쯤에는 이미 결과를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일단 가자. 이제 견적 나왔으니까 입찰하는 걸로 하고 그 검사만 조사하고 오케이.